우와. 졸라 잘 쳤는데?
<laughs> 인정?
진짜 개 잘 쳤는데? 진짜 개 잘 쳤는데, 형님?
와, 이건 훌륭하다.
<laughs> 형님, 모자공이다, 진짜 이 정도면.
이건 훌륭하다. 와. <coughs> 아! 문제 나왔지? 네 문제야, 네 문제야, 이 새끼. 그걸로 뒤로 줘.
내가 문제요.
그래, 이 새끼가. 우도 새끼가.
몰랐어요. 유후.
어? 어? <laughs> 아, 까비.
와우. 들어갔는데?
저 그린에 들어갔지? 어? 뭐야? 진짜 나이스인데, 이거? 아! 내주세요! <laughs> 좋은데? 야, 뭐하니, 명길이. 이거 못하나, 이거.
와.
<laughs> 이거 못하나.
모자랐지?
어? 정확하네, 진짜. <laughs>
이렇게. 이걸!
와! 이거 원원인데?
진짜 이글 각인데?
진짜 원원이야.
진짜 one on각이다, 이거 진짜.
진짜 원원이야. 이거.
아, 백스피드 3700이야. 일단 one on.
아!
됐다.
오! 와! 됐어, 살았어, 됐어, 됐어.
와, 그거 채인데.
어! <laughs> 몰랐어!
일부러 말 안 하고 있었는데, 아, 일부러 말 안 했는데, 아.
와, 이거 몰랐어. 몰랐어, 몰랐어. 와, 들어왔네. 일단 들어왔거든.
볼스피드 70인데, 백스피드 3600이야.
벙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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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간 벙커다.
백스피드 70.4.
와, 진짜, 원래, 아!
어, 들어온다. 와.
와, 개파워 들어.
와.
봤어? 진짜 개파워 들어왔어.
잘 맞았네.
일단은 저 상관없어.
와, 소리 너무 좋은데?
<laughs> 맞지?
와. 이걸 내보고 니어 이기라고? 많이 봤게.
됐어. 정확하네. <laughs> 와! 벙커, 와, 넘었네.
휴.
<clears throat> 근데 105 진짜 싫어하는데. 와, 근데 내가 그 낚시 그때가 진짜 있는 거 알아?
뭐?
낚시 그 파워 있는 거 아냐고.
낚시 파워? 아, 슬라이스 페널티. 아씨, 잘 쳤잖아.
됐어, 일단 하나 더, 하나 더.
아, C. 아, C. 잘 쳤잖아.
우와! 71.1 연기.
내 최고 기록이다.
우와, 미쳤는데, 이거.
내 최고 기록 났다. 진짜 최고 기록.
와, 미쳤다, 이거.
아씨! 봤지? 진짜.
와, 야, 진짜 다, 야, 진짜 다 와.
봤지? 진짜 봤지? 진짜 봤지?
야, 진짜.
와, 70.
나 이제 기본 70이야?
와, 편하게 친 것 같은데?
아니, 나는 세게 쳤어.
야, 이거 어때, 이거?
됐다.
와, 됐다, 됐다! 너, 야, 야.
세번서 찍어버렸어.
와, 근데 진짜 될 줄 몰랐다.
아니, 나 60점 찍을 상상도 못했다, 진짜.
나도 병길이.